기마 잠기네요. 막 하고요. 포 넘고 막 하고요. 차가 한 칸 올라왔습니다. 왕을 내리고 양차 합세 올 수도 있고요. 열어가지고 대하자고 할 수도 있고. 아, 양차 합세네요. 상 올라가고요. 여기 양득하겠다고 가고요. 뭐 그냥 잡을 수도 있죠. 잡으면 잡고, 잡을 때 저는 양득하고요. 일단 잡고요. 잡고요. 근데 여기 상이 좀 위험해가지고 그 점이 별로죠. 잡고요. 막 하고. 대신 여기 상 잡히는데요. 저도 여기 상이 못 올라오는 그런 상황은 됩니다. 막아서 포 달라고 가고, 포 앞으로 넘는 건 안 되죠. 제가 여기 끼우니까. 옆으로 넘는 거는 되긴 하는데 그것도 끼우죠. 마로 끼울까요? 끼웠을 때 다시 돌아오면. 그죠? 옆으로 넘었을 때 끼우면요, 이쪽으로 돌아오면 그냥 마가 잡히니까 그냥 포기하고요. 상 달라고 가는 수 있어요.
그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끼우면은 포 잡힙니다. 돌아오면은 잡잖아요. 이쪽으로 돌아오면은 마 잡히죠. 그 왕을 돌리면요, 그냥 포 잡으니까 제가 이익이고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했고, 조금 국면에 마가 이렇게 가서 말을 달라고 하면, 말을 잡으면 포가 잡나요? 잡으면 사가 잡나요? 말을 달라고 가면 일단 여기 한번 이렇게 붙이고요. 그러면 이제 잡을 수 있죠. 마가 내려가서 못 지키죠. 올라가거나 내려가면 여기 잡아버리니까 포가 잡힌 것 같은데요. 포가 이렇게 넘어오면 마로 잡고 이쪽 붙으면 마가 또 잡히죠. 이 포가 잡힌 것 같습니다. 차라리 여기서요, 마포대 해주고 상을 그냥 잡으러 오겠다. 이게 좋은 수 같아요. 초나라 입장에서는요. 그게 좋은 수였던 것 같은데 그렇게 두진 않았고요. 모든 손해가 하나 나죠. 마가 잡히든 포가 잡히든 상은 안 잡히나요? 손실이 나는 상황이고요. 장군을 불렀고요. 왕을 내려서 수비라고 포장 부를 수 있는데요. 그냥 사 올리면 되니까 별 문제는 없습니다.
왕을 돌리는 선택을 했고요. 포 잡고요. 마달라고 올 수 있는데요. 마달라고 오면 말을 줄게요. 저 상 잡고요. 아니면 여기를 잡는 거. 일단 포장 불렀고요. 제가 나올 길이 별로 없네요. 생각보다. 나올 길 없었는데 이제 상 없어져서요. 이렇게 내려오면 되겠네요. 면상으로 갔고요. 일단은 차가 내려올게요. 내려오고 상을 달라고 왔고, 막 차가 여기 가고요. 잡으면 안 돼요. 포장에 차 잡힙니다. 마가 잡고요. 잡을 때 장군 부르고 마달라고 하고 마 피하면 졸까지 잡고요. 그런 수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 차를 달라고 왔어요. 그러면은 졸 달라고 가고요. 붙이면은 포 달라고 가고, 일단은 그냥 여길 잡을까요? 뭐 안 잡으면요. 안 잡으면은 여기 잡고요.
잡으면은 포로 잡고요. 장군을 부르고요. 포장을 부르고요. 장군을 부르고요. 잡고 마가 이렇게 올 수 있네요. 양쪽 달라. 포장을 부르고요. 마가 막을 때 포장을 부르고 아니 안 끝나네요. 일단 잡고요. 포가 뒤로 넘고 외통수예요. 마달라고 가면 잡을 때 끼운다. 마달라고 가고요. 근데 여기 안 잡고요. 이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어요. 끼우고 이렇게 마무리가 됐죠. 마지막은 뭘 할 게 없어요. 마가 이렇게 오면요, 여기 장군이죠. 이렇게 피하죠. 또 장군이죠. 이렇게 하면은 잡죠. 그럼 못 잡으니까 뭐 포달라 그러면요, 다시 가고, 그 다음에 외통수가 나오죠. 그래서 끝이 납니다. 기마장기였고요. 양차 합세 공격을 오시는 장기였고, 근데 여기서 바로 들어오면 어떻게 되나요? 똑같나요? 똑같네요. 근데 이렇게 했고요. 잡고 막아가고요. 포달라고 할 때 차라리 그냥 마포대를 해주는 게 좋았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요, 차가 내려와서 상 잡겠다 이런 거 있죠. 그러면 잡고요. 근데 이거는 안 되는 게, 이렇게 해버리면 잡을 때 이렇게 되죠. 장군에 잡히니까. 포가 옆으로 넘었고요. 끼웠을 때요, 이거를 이렇게 오면은 잡히잖아요. 이렇게 넘어오면은 제가 여길 잡아요. 못 잡으니까요. 만약에 왕을 돌리면요, 여기까지 잡히죠. 그래서 이렇게 잡았을 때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거는 조금 애매하네요. 뭐 이렇게 피하고 또 포를 달라 할 수 있죠. 앞으로 넣으면은 포장 한번 부르고 막아, 이렇게 내려가서 뭐 하겠다 그러면 이쪽에서 일단 막을 수는 있네요. 이렇게 돼도 뭐 제가 더 좋은 상황이고, 그래서 다시 들어오는 건 안 돼요. 그래서 차로 지켰는데 제가 포로 잡겠다고 했고요. 장군에 포가 잡혔죠. 올리고 잡고요. 그 다음에 내려와서 이거는 못 잡죠. 잡으면 똑같이 이렇게 되니까요. 장군의 차가 잡히죠. 그래서 안 잡았고요. 달라고 가고 잡고, 장군의 포장 한번 부르고요. 근데 이거 마가 와서 막는 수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럼 저는 지금 포가 좀 아까우니까 포를 살려고 뭐 이 정도 할 수 있고요. 근데 사를 올렸고요. 사 이제 다 없애고 또 장군 부르고요. 여기서 마가 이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왔어요. 왕으로 잡았고요. 넘겨서 이제 외통수죠. 졸로 막았을 때 마달라고 가고, 이마는 지금 못 움직이고요. 그렇다고 뭐 이마가 이렇게 오면은 어차피 여기 장군에 아까처럼 이렇게 넘어 포장에 또 마 잡혀서 끝나니까요. 그냥 여기에서 장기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